안녕하세요. 오늘은 홀슈타인킬과 베르더 브레멘의 경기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. 홀슈타인킬은 최근 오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하며 괜찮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서의 득점력 부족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. 측면 공격을 활용하고 있으나 중원의 압박과 전방 지원이 필요합니다. 반면 베르더 브레멘은 최근 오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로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수비 불안과 결정력 부족이 드러났습니다. 마르빈 덕슈가 공격의 중심이지만 기회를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. 또한 밀로시 벨코비치의 결장이 큰 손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두 팀 모두 공격과 수비에서 창의성과 안정성이 부족한 상황입니다. 경기의 승패는 실수에서 갈릴 가능성이 크며 득점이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따라서 무승부와 언더 이 점 오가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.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티비에서 확인하세요.